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강서구 원룸 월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 형태는 이종 근린이며 거래 유형은 전세입니다. 월세 보증금은 1,500만원이며 월 35만원입니다. 방 개수는 1개입니다. 관리비 포함 내역은 청소, TV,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옵션 정보는 세탁기, 냉장고, 신발장, 인덕션이 있습니다. 층수는 4층에 2층이 있습니다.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 방식입니다. 5월 22일 이후에 이사 가능합니다. 주차는 불가능합니다. 평수는 25제곱미터이며 우장산역에 1분 거리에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매물에 관한 설명과 문의는 하단의 설명란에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빠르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